83번 중2 때 확실하게 나오는 문제입니다. 알겠죠? 안 나오면 선생님 손가락 자릅니다. 알겠습니까? 부사에서 이건 꼭 나옵니다. 내가 나오는 것만 했어요. 20여 년 했습니다. 20여 년 했으니까 꼭 나와. 안 나오면 내 손가락 잘라. 알겠어요? 뭐 찾으러 다닌다 얘들 또. 자, enough에 대한 거 할게요. enough. enough는 품사가 형용사일 수도 있고 부사일 수도 있어요. 잘 들어야 돼. 형용사는 무슨 역할을 해? 명사 꾸며주고 또 뭐야? 보어. 뭔 보어?
네?
보어죠? 명사 꾸며준 거 아니면 보어죠? 형용사는? 부사는요? 아직도 헷갈려. 부사는? 동사, 형용사, 다른 부사. 알겠지? 문장 전체. 자, enough가 형용사나 부사일 때는 항상 형용사나 부사를 뒤에서 꾸며주는 거예요. 어디서 꾸며줘요? 뒤에서. 뒤에서. 알겠지? 형용사나 부사를 꾸며줄 때는 어디서 꾸며준다고? 뒤에. 근데 만약에 명사야. 뭐라고요? 명사를 enough가 꾸며주면 enough가 꾸며 이렇게 뒤에서도 꾸며줄 수 있고, 자, enough 다음에 명사를 여기다가 써서 앞에서 꾸며줄 수도 있어요. 알겠지? 니는 이건 배웠지? 따라 enough to. Enough to는 해석을 어떻게 해? 자, 여기서 끊어주고 이건 정도로야. 뭐라고요? 정도로. 자, 그는 충분히 부자다. 뭐 할 정도로? 이 차를 살 정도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정도로. 또 이것도 봐. He's good enough. 그는 착합니다. 뭐 할 정도로? 없네요. <laughs> 자, he's got up early. 자, enough. 빨리 일어났습니다. 이거죠? 뭐? 첫 번째 기차를 탈 정도로. to는 뭐라고요? 정도로. 자, 그러면 뒤에가 to가 나온다. 이거 두 개다. to 부정사. 이건 뭐라고? 정도로. 다시 정의할게요. enough가 형용사나 부사. 이건 형용사지. rich. 따라해. 형용사는 느낌이다.
느낌이다.
형용사는 뭐라고? 느낌이야, 느낌. 자, good. 느낌이지. early. 일찍. 느낌이죠. 선생님하고 느낀 점? 선생님 보고 느낀 점?
Pretty nice 해줘야지. 잘생기셨다.
없어, 느낀 점, 그지? 오케이, 없어. 선생님 보고 느낀 점? 첫인상? 더럽다, 뭐 이런 거? 자, 이렇게 형용사는 항상 enough가 어디서 꾸며준다? 뒤에서 꾸며준다. 알겠죠? 명사는 앞, 뒤에서. 자, 여기 봐봐. 자, enough 다음에 warm이 있어요. warm은 뭐야? 따뜻하다죠? 느낌이지? 그럼 앞에서 꾸며줘야 될까? 뒤에서 꾸며줘야 될까? 뒤에서. 알겠지? 답은 warm enough지. 됐죠? 그러면 봐봐. warm은 품사가 뭐라겠어?
자, 형, 이거 뭐예요? 이게 품사가 warm이. 형용사죠. 형용사를 꾸며주면 품사는 뭐야? 부사겠지. 뭐라고요? 부사. 명사 꾸며줄 때는 형용사겠지. 알겠지? 응, 잘 봐. 그러면 이건 아니야. 코트가 주어죠? Is가 동사죠? 비동사 다음에 뭐 나와요? 보어. 여기 보어 있어. warm. 형용사로 나온 거죠? 그래서 코트가 따뜻하지 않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야. 원리대로 명사는 형용사 꾸며, 형용사는 명사 꾸며서 명사는 주어 목적 보어에서 항상 품사의 원리대로 해석이 되는 거야. 그래서 덩어리를 잡아주는 거야, 여기까지. The coat isn't warm enough. 뒤에 to가 나왔어. 해석은 뭐뭐 할 정도로. 자, 어디서? In a winter. 겨울에 입을 정도로는 그렇게 충분히 자, 따뜻하다, 따뜻하지 않다? 따뜻하지 않다. 라는 문장입니다. 됐죠? enough까지 정리하셨습니다.